정부가 재건축 아파트에 대해서 강도 높은 규제 강화 방안을 추진하면서 강남 재건축 시장이 급속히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재건축 추진을 중단해야 할 단지도 속출할 거라는 전망 속에 호가를 낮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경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정부의 강도 높은 재건축 규제 방침이 알려진 뒤 매수 문의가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사정은 다른 단지도 마찬가지. 호가를 낮춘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재건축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주민들에게선 당연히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2중, 3중 부과에 따른 사유재산 침해에 따른 유연성 논란이 가열될 것이고요. 특히 이제 그렇게 되면 재건축 사업이 중단될 것입니다.
재건축 규제 대책의 큰 틀은 무분별한 재건축 추진을 막고 개발 이익은 환수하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 20년이 지나면 재건축을 추진할 수 있었던 재건축 연한을 최고 40년까지 늘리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안전진단 절차도 훨씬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건축을 통해 생긴 개발 이익에 대해서는 부담금을 물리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또 현재 용적률 증가분의 25%를 임대주택으로 지어야 하는 의무 건립 비율도 50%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정부 대책은 아직 검토 단계일 뿐 구체화된 게 없지만 시장은 빠르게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정부의 추가 대책이 나온다면 재건축 시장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미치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재건축 사업이 보류되거나 무산되는 단지들이 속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정부는 아파트 재건축으로 생기는 개발 이익이 다른 분야에 비해서 현저히 크기 때문에 이를 환수하는 조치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개발이익을 환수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하는 것이 양도소득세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를 개발이익 환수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는가. 따져놓고 보니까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다가 재건축 사업을 추가를 시키면 되는 걸로.
하지만 사업 추진 속도가 빨라 이번 규제 대책을 적용받지 않게 된 일부 재건축 단지들의 수요가 몰릴 경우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YTN 박경석입니다.